오늘은 무면허 운전만 했을 경우와 무면허 운전에 음주운전을 하거나 사고를 냈을 경우 어떻게 처벌이 달라지는지에 대해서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무면허 운전의 경우 도로교통법 제152조에서는 1년 이하의 징역이나 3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규정하고 있고, 양형위원회에서는 기본적인 권고 형량으로 징역 8월 이하 또는 벌금 100만 원에서 200만 원을 정하고 있는데, 3회 이상의 벌금형, 집행유예를 포함해서 5년 이내에 동종 전과가 있는 경우에는 징역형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동승했다고 해서 무조건 처벌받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운전자가 면허가 없다는 사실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운전을 할 수 있게 도왔다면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실제 판례 사례를 살펴보면 피고인이 본인의 집에 놀러온 친구가 놀러가고 싶다라는 말을 하자 본인이 차량을 렌트한 다음 친구에게 차량을 빌려주었고, 그 친구는 약 120km 구간을 운전한 사례에서 피고인에게 무면허 운전 방조죄로 벌금 70만 원을 선고한 사실이 있습니다. 이 경우는 친구가 운전면허가 없다는 것을 명확하게 알고 있으면서도 자기의 운전면허증으로 차량을 렌트해서 그 친구에게 빌려주어 운전하도록 적극적으로 도왔기 때문에 방조가 인정된 것입니다. 참고로 무면허 운전과 음주운전까지 방조가 인정된 사례도 있는데요. 피고인은 의류업을 동업하고 있는 동업자가 몇 달 전에 운전면허가 취소되었다는 사실을 들어 알고 있었던 상태에서 함께 술을 마신 후에 피고인의 차량으로 이동을 했고, 피고인은 뒷좌석에 앉고 동업자는 차량의 열쇠를 가지고 운전석에 탑승한 후에 운전을 해서 가다가 음주운전에 적발되었습니다. 이 사안에서 피고인이 동업자의 무면허 운전 및 음주운전을 방조한 사실이 인정되었습니다. 당시 피고인은 음주 상태여서 명확하게 인식하지 못했다고 주장을 했지만 술집에서 나와 차량으로 이동할 때의 모습이 촬영된 CCTV를 보면 피고인은 혼자 스스로 걸어가다가 피고인과 어깨동무를 하기도 하였고, 음주에 단속되고 나서도 차량에서 나와서 경찰관 앞에 서서 이야기를 오랜 시간 나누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주장은 인정되지 않았습니다. 이 사안에서 피고인에게는 벌금 300만 원이 선고되었습니다. 참고로 방조의 경우는 형법 제32조 제2항에 의해서 반드시 감경을 해야 하기 때문에 무면허 운전이나 음주운전을 직접 한 사람보다는 경하게 처벌이 됩니다. 무면허 운전만 한 것이 아니라 음주운전까지 한 경우 어떻게 처벌이 되는지 궁금해하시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사례를 살펴보면 무면허 운전에 음주운전을 하였는데 혈중 알코올 농도가 0.160%가 나온 사례에서 징역 6월이 선고된 사례가 있는데요. 형량을 결정할 때에는 전과, 즉 이전에 동종 전과가 있는지 있다면 어떠한 형을 선고받았는지가 중요하기 때문에 이것도 같이 살펴봐야 합니다. 이 사안의 경우는 무면허 운전을 이전에 여러 차례 벌금형을 선고받은 전과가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무면허 운전에 음주운전을 하였는데 혈중 알코올 농도가 0.162% 나온 사례에서 징역 8개월을 선고한 사례가 있습니다. 위 사례에서는 음주운전 전과가 총 3번이 있고 제일 마지막에는 집행유예 2년을 선고받은 후 집행유예 기간 중에 범한 사례였습니다. 세 번째 사례는 비슷한 시기에 무면허로 음주운전을 두 번이나 범한 경우인데 한 번은 0.283%이고 한 번은 0.196%였습니다. 피고인에게는 징역 2년이 선고되었는데 이전에 음주운전으로 벌금형을 한 번 선고받은 전과가 있었습니다. 무면허 운전을 하다가 교통사고를 발생시켜서 상대방 차량에 동승한 사람들에게 2주 내지 3주의 상해를 발생시킨 사례에서 징역 6월, 집행유예 2년을 선고한 바 있습니다. 또한 무면허 운전을 하여 인도를 걷고 있던 보행자를 들이받고 결국 사망에 이르게 한 사안에서는 피고인에게 징역 8월을 선고한 사례도 있습니다. 무면허 운전에 대해서는 운전면허가 없다는 것 자체는 객관적으로 명백하게 확인될 수 있는 사실이고, 그러한 상태에서 운전을 했다는 것 또한 부인하기 어려운 부분이어서 인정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만 이러한 경우에도 변호사를 선임하는 경우들을 보면 첫 번째로는 경찰서 등에 나가서 조사를 받거나 법원에서 재판을 받을 때 심리적인 불안감이 너무 크고 절차가 어떻게 진행되는 것인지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 것인지를 잘 알지 못해서 변호사를 선임해서 진행하시는 경우들이 가장 많습니다. 그래서 조사 때 동석을 하거나 법정에 함께 나가면 변호사님이 안 계셨으면 너무 불안하고 떨렸을 것 같다, 감사하다 라는 말을 많이 듣고는 합니다. 두 번째로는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범행을 인정하더라도 양형 조건에 따라서 감형을 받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감형 조건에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를 확인하고 내가 그중 어떠한 것에 해당하는지 그러한 것을 입증하기 위해 어떠한 자료를 준비해야 하는지를 알아보고 함께 준비해서 제출함으로써 감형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무면허 운전만 발생하는 경우도 있지만 앞에서 본 바와 같이 교통사고를 일으켜서 피해자가 발생하거나 지인이 방조죄로 함께 처벌을 받는 등 다른 부분까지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경우에는 피해자와의 민사소송 또는 합의, 공탁 등에 있어서도 변호사의 도움이 필요하고 나와 지인이 어떻게 진술하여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조언이 필요하기 때문에 변호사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오늘 무면허 운전과 관련해서 여러 가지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도움이 필요하시면 상담 전화로 문의 주세요.